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스입니다. NIV 영어성경통독, 영어성경으로 하나님의 음성 듣기, 사도행전 Chapter four Day one, Acts Chapter four verses one through five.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첫 번째 날입니다. 먼저 영어 문장 읽기 끊지 않고 처음부터 읽을 때 눈으로 귀로 따라 보시고요. 가능하다면 함께 읽어보세요. The priest and the captain of the temple guard and the Sadducees came up to the Peter and John while they were speaking to the people. They were greatly disturbed because the apostles were teaching the people, proclaiming in Jesus the resurrection of the dead. They seized Peter and John, and because it was evening, they put them in jail until the next day. But many who heard the message believed. So the number of the men who believed grew to about five thousand. The next day, the rulers, the elders, and the teachers of the law met in Jerusalem. 이제 의미 알아봐야죠. 의미하는 첫 단추는 어휘 암기, 어휘 저축이 되려면 문장에 반드시 적용해 봐야지만 됩니다. 잠깐 영상 멈추고 어휘 한번 확인해 주세요. 일단은 어휘의 의미를 알아야만 직독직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영어 단어를 딸딸딸딸 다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아, 이게 이런 뜻이구나 라고 하는 걸 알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적용을 시켜주면 됩니다. 여기에서요. grow라고 하는 게 보통 자라다 라고 하는 뜻으로 많이 쓰여요. 그런데 차차 커지다, 늘다 이런 의미가 된다는 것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 절 한 절 우리 끊어읽기와 직독직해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일, 일 절 The priest and the captain of the temple guard 요렇게 끊어볼 건데요. 지금 보면 아직 무엇을 했는지는 안 나오지만 사람들이 나와요. 그러면 일단 알아야 돼요. priest가 제사장이라는 거. 그리고가 나왔죠. Captain은 감독 뭐 이런 의미가 있어요. Captain 그러면 대장인 거예요. 그, 그 사람들 중에서 대장. Of the temple guard. Temple guard 그러면 성전을 지키는 보호단, 보호단들, 그러니까 성전 지키는 사람들, 성전의 군인들 뭐 이런 정도 보면 되겠죠. 성전 군인들의 감독이 되겠죠. And the Sadducees. 여기까지 이렇게 끊어보면 사실은 요 사이에 얘를 안 끊어도 돼요. 제가 지금 한 여기에 나와 있는 단어들을 알고 있다면. 그래서 직독직해 할 때는요. 내가 알고 있는 단어들이 어디까지 연결되는지를 눈으로 읽으면서 쭉 따라가 보는 거예요. The priest and the captain of the temple guard and the Sadducees. 아, 여기까지가 전체가 주어구나. 주어라는 거 몰라도 괜찮아요. 주어라는 걸 몰라도 괜찮고요.
Came 오다라고 하는 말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길어요, 앞에가. 그러니까 일단 끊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음속으로 한번 생각해줘요. 제사장들과 감독, 근데 어떤 감독이냐면 아, 성전을 지키는 사람들의 감독, 그리고 사두개인들, 이 사람들이 라고 하는 것까지 이제 마음에 새겨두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The priest and the captain of the temple guard and the Sadducees. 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 감독과 사두개인들이 came up to Peter and John. Came up 올라왔는데 to 누구누구에게까지 왔느냐면요. 여기에서 came up 이렇게 하면 약간 지역적으로 뭐 조금 더 어, 높은 지역에 있다 뭐 요런 정도로만 보면 되지 이거를 막 깊게 생각 안 해도 돼요. 그냥 came up to 그러면 우리나라식으로 하자면 왔다. 그러면 돼요. 누구누구에게 왔다. Peter and John, 베드로와 요한에게 왔습니다. 이제 이 사람들이 온 거예요. 이 앞에 이만큼의 사람들이 came up to Peter and John. 베드로와 어, 존에게 왔습니다. 요한에게 왔습니다. While, while은 보통요, 뭐뭐 하는 동안에 라고 하는 의미로 많이 쓰여요. 이렇게 생각해 놓는 거예요. 아직은 몰라요. 왜냐하면 뭐뭐 하는 반면에 라고 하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아, 무슨 뜻인지 모르지만 while이라고 하는 걸 읽어 놓으세요. 이것 때문에 아, 접속사니까 끊어 이러시면 안 돼요. 그냥 놓는 거예요. 일단 놓는 거예요. They were speaking. 그들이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To the people. 그 사람들에게, 사람들에게 그들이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누구일까요? 존하고 피터에게 왔으니까 이 두 사람은요, Peter and John이 되는 거예요. 자, 베드로와 요한이 말하고 있는 동안에 왔습니다. 어, 딱 떨어지네. To the people, 사람들에게. 베드로와 요한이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는 동안에 누가 왔느냐면요. 제사장과 그리고 성전 감독하는 성전 지키는 사람들의 감독과 사두개인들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왔습니다. 이런 뜻이 되죠. 그래서 이제는 너무 자주자주 끊지 않도록 제가 연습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이게 쭉 따라서 읽다 보면 자연스럽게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느껴져야 되는데 너무 자주 끊게 되면은 그게 오히려 문장이 혼란스러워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요. 보세요. 여기까지 끊었고요. Came up to 하고 끊지 말고요. Came up to Peter and John. 아, 베드로와 존에게 왔다. 베드로와 요한에게 왔다. 그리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They were speaking 말하고 있다. 근데 그 뒤에도 이어져도 돼요. To the people. 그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을 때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연습을 이제 해야지만 됩니다. 직독직 해볼게요. The priest and the captain of the temple guard and the Sadducees, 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 감독과 사두개인들이 came up to Peter and John, 베드로와 요한에게 왔습니다. While they were speaking to the people. 베드로와 요한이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는 동안에.
two. 이 절. They were greatly disturbed. Disturbed라고 하는 뜻을 모르면 아예 해석이 안 되겠죠. 그들은 disturbed 했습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gasps> greatly 엄청나게 대단히 disturbed 했습니다. disturbed가요. 마음이 약간 요동치는 불안한 이런 뜻이에요. 그들은 불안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들이 누군지 알아야 되겠죠. 그들이 누구일까요? 누가 불안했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불안해할 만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베드로와 요한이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을 때 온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이 불안했, 대단히 불안했습니다. Because, 아, 바로 왜, 왜 불안했는지 나오네요. Because the apostles were teaching the people. 왜 불안했냐면요. 사도들이 가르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을. 사람, 사도들이 사람들을 가르치고 있었기 때문에 불안했습니다. 여기에 be 플러스 ing 앞에는 제가 살짝 얘기 안 하고 건너 꼈는데요. Were speaking이라고 있었어요. 이제는 이런 것들을 좀 살짝살짝 건너뛰어 보려고요. 뭐뭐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했으니까 be 플러스 ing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동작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사도들이 사람들을 가르쳤기 때문에 불안했습니다. 근데 그냥 가르쳤다고 불안했을까요? 아니죠. 컴마 찍고 ing 왔어요. 그럼 누가 했는지만 알면 된다고 그랬어요. 누가 한 걸까요? 앞에는 apostles가 나왔으니까 apostles가 한 거예요. 사도들이 사람들을 가르쳤기 때문인데 사도들은 뭐라고 주장했냐면은요. proclaiming 주장하고 있었어요. In Jesus 예수님 안에 the resurrection of the dead. The dead 그러면 dead people 죽은 사람들이라는 의미가 돼요. 죽은 사람들의 부활을 주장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안에 죽은 사람들의 부활이 있다고 주장하고 있었기 때문에 불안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두 가지를 한 거예요. 뭐를 한 거냐면요. 일단 사람들을 가르쳤어요. 근데 어떻게 가르쳤냐면요. 바로 컴마 찍고 가르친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예수 안에 죽은 사람들의 부활이 있다라고 주장하면서 사람들을 가르쳤기 때문에 그들이 불안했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여기에서는요. 사실 어휘의 의미만 알면, 단어의 의미만 알면 다 해석이 되게끔 돼 있어요. 요거 한 가지 컴마 찍고 ing가 오면 그냥 누가 했는지만 찾아서 가면 된다라고 하는 거 요거 기억해 두시면 돼요. 직독직해 볼게요. They were greatly disturbed. 그 사람들은 그들은 대단히 불안했습니다. Because the apostles were teaching the people. 사도들이 사람들을 가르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Proclaiming in Jesus the resurrection of the dead. 사도들은 예수 안에 죽은 사람들의 부활이 있다고 주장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삼, 삼 절. They seized Peter and John. 그들은 당연히 지금 여기에 몰려온 사람들이죠. 어, 그, 아, priest and the captain and Sadducees, 사두개인들, 요 사람들이 seized, 잡았습니다. 요한과 베드로와 요한을 베드로와 요한을 잡았습니다. And 하고 컴마가 왔어요. 그러면 이제 지나가 봐야지 돼요. Because it was evening. 그때가 저녁이었기 때문에. 그리고요, 이 and는 어디로 오는 거냐면요, 바로 여기로 오는 거예요. 요 사이에 얘가 살짝 끼어드는 것 뿐이에요. 근데 너무 친절하죠? 다행히 컴마 컴마를 넣어주는 바람에 혼란스러울 게 없었어요. 어, 갑자기 왜 and하고 because, because가 나와? And 하고 이어서 말해야 돼요. 그런데 그 사이에 이유를 살짝 넣어준 거예요. Because it was big evening. 저녁이었기 때문에 they put them in jail. 그들은 그들을 감옥에 두었습니다. Put in jail 그럼 감옥에 가두다요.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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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을, 이상하죠. 하지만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그들은요, 바로 priest and the captain of the uh, temple guard and Sadducees를 얘기하겠죠. 그리고 갇힌 사람은 누구겠어요? Peter and John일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 그들이 피, 베드로와 요한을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Until the next day, 그 다음 날까지. Until이라고 하는 것은 뭐뭐까지인데요. 계속의 의미가 이 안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 날이 될 때까지 계속해서 감옥에 가두어 두었습니다. 이런 의미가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여기에서는 지금 저녁이 돼서 이 사람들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감옥에 가두었다. 이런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because가 중간에 살짝 끼어 들어가서 그렇지 복잡할 건 없습니다. 문장 전체가 어려움이 없어요. Until이 뭐뭐 할 때까지 계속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다는 것만 알아두세요. 자, 직독직 해볼게요. They seized Peter and John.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아서 and because it was evening, 저녁이 되었기 때문에 they put them in jail. 그 두 사람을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Until the next day, 다음 날까지. 그 사실은 우리나라 말은요, 얘를 먼저 써요, 보통. 저녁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아서 감옥에 다음 날이 될 때까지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보통은 얘기를 많이 하죠. 그런데요, 중간에 들어가도 크게 문제가 될 거는 없어요. 의미만 자연스럽게 파악될 수 있으면 됩니다. Four, but many who heard the message. 요렇게 끊어줘야 돼요. Who가 왔다고 그래서 앞에 그냥 딱 끊지 마세요. 왜냐하면 별다른 내용 없이 many, 많은 많은 이렇게 쓰면 아, 많은 사람들인가 본데. 근데 바로 who가 왔네. 음, who가 왔으니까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겠다. Who가 사람들을 의미하니까요. 사람을 의미하니까. 그쵸? 그래서 그냥 여기를요, 중간에 이렇게 many 하고 관계대명사가 왔다고 그래서 끊지 말고 그냥 쭉 읽어보세요. Many who heard the message. 그 메시지를 들은 많은 사람들이, 그 메시지를 들은 많은 사람들이 believed, 믿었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But many who heard the message believed. 그 메시지를 들은 많은 사람들이 믿었습니다. 사실은요, 지금은 아직은 여기에서 끊어줘야 되지만 시간이 이렇게 지나서 연습이 많이 되다 보면 관계대명사가 어디서 끝나는지를 금방 알기 때문에 한꺼번에 해줄 수 있어요. But many who heard the message believed. 음, 그 메시지를 들은 많은 사람들이 믿었습니다. So the number of men, of men. 자, 여기서는 한번 끊어줄게요. 왜냐하면 여기가 조금 길어 보이니까. 근데 이제 조금 이따가 또 지우고 해볼 거예요. 사람들의 수가 아, 별로 길지도 않았네. 그쵸? 예, 그래서 이제 가볼 거예요. So the number of men who believed. 그래서 믿은 사람들의 수가 grew to about five thousand. 여기에서 about이 살짝 끼어 들어갔죠? 대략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대략 five thousand, 오천 명까지 늘어났습니다. 제가 앞에 grow라고 하는 게 점차로 늘다라고 그랬어요. 점차로 늘어서 오천 명까지 늘어났습니다. 혹은 grow라고 하는 거에서 뭐뭐에 다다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 뭐뭐까지 자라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으니까 뭐뭐까지 자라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라고 해도 크게 의미가 없어요. 이게 의미가 없는 게 아니고 상관이 없어요. 늘다라고 하는 뜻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뭐뭐까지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해도 돼요. 대략 오천 명까지 늘어났습니다. 누가요? 믿는 사람들이요. <gasps> 놀랍죠? 베드로가 지금 이야기를 했는데 요거는요, chapter 쓰리를 보시고 오신 분들은 알아요. 삼 장에서 일어난 일 때문에 베드로가 이제 전했고 또 이 사람들이 계속 뭘 전하고 있어요? 앞에 나왔었죠. 사도들이 뭘 전했다고요? In Jesus 한 다음에 뭐라고 돼 있었어요? 그쵸? The, the, the resurrection of the dead. 죽은 사람들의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전했는데 그 메시지를 들은 사람들이 몇 명까지 늘어났대요? 오천 명까지 되었다고 합니다. 직독직 해볼게요. But many who heard the message believed. 그 메시지를 들은 많은 사람들이 믿었습니다. So the number of men who believed, 믿은 사람들의 수가 grew to about five thousand, 약 오천 명에 이르렀습니다.
five. 오 절. The next day, 그 다음 날, the rulers, the elders, and the teachers of the law. Ruler는 통치자들, 지도자들, elders, 장로들, 그리고 율법 교사들, 이 사람들이 met in Jerusalem. 만났습니다. 어디에서? 예루살렘에서 만났습니다. 이제 좀 심각해졌죠. 여기는요, 누구누구 누구누구라고 하는 것이 좀 길게 나와서 그렇지 어려운 부분이 없어요. 바로 직독직 해보겠습니다. The next day, 다음 날, the rulers, the elders, and the teachers of the law, 지도자들과 장로들과 율법교사들이 met in Jerusalem, 예루살렘에서 모였습니다. 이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의미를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 듣고 싶어요 라고 하는 기도하는 마음 가지고 읽어보겠습니다. The priest and the captain of the temple guard and the Sadducees came up to Peter and John while they were speaking to the people. They were greatly disturbed because the apostles were teaching the people, proclaiming in Jesus the resurrection of the dead. They seized Peter and John, and because it was evening, they put them in jail until the next day. But many who heard the message believed. So the number of men who believed grew to about five thousand. The next day, the rulers, the elders, and the teachers of the law met in Jerusalem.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시나요? 어, 지금 보면 베드로가 무엇인가를 이야기를 했는데 놀랍게도, 그쵸? 그것을 듣고 오천 명이나 네, 지금 믿었다고 그래요. 근데 저는 오늘 이 메시지라고 하는 요 단어요. 메시지 딱 기본적으로요. 우리 믿는 사람들이 들어야 되는 메시지는요, 딱 요거예요, 사실. 그쵸? 죽은 사람들의 부활, 죽은 사람들에 대한 부활이 어디에 있다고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거죠. 죽은 사람들의 부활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이 메시지 하나면 충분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메시지 하나면요, 오천 명을 전도할 수 있는 거예요. 오천 명이 그걸 듣고 돌아왔다고 그랬거든요. 믿게 되었다라고 그랬거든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믿어야 될 메시지 단 하나입니다. In Jesus, the resurrection of the dead. 아직 믿지 않는 분들에게도 전해야 될 메시지는 오직 하나입니다. In Jesus, the resurrection of the dead. 죽은 사람들의 부활.
절대 죽은 사람들이 다시 살아날 수 없다고 사람은 믿거든요. 그럴 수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죽은 사람들의 부활이 있다. 누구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 한 가지를 믿으면요, 바로 우리에게 구원이라고 하는 놀라운 선물, 영생이라고 하는 은혜가 찾아온다라고 하는 거. 이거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어야 하는데 아직은 제 입술에서 확확 나오지 않습니다. 이제는요, 이 메시지 하나 붙잡고 이 메시지 전하는 삶 되기를 기도하기로 결심해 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올 때까지 영어 성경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